이른 봄, 맹순씨가 아욱씨를 뿌립니다. 맹순씨는 아욱된장국을 좋아해서 공간만 있으면 씨를 뿌려요. 오늘은 맹순씨가 코치하고 막내딸이 직접 해봅니다. 쉽게 하는 것 같아도 씨를 뿌리고 흙을 덮는 일은 섬세함이 필요합니다. 맹순씨의 둘째 딸은 물을 줍니다. 아욱은 맹순씨 텃밭에서 일 년에 세 번 농사를 지었습니다. 첫 번째 아욱은 상추 모종을 심을 때 씨를 뿌렸어요. 이틀이 지나서 가보니 어린 새싹이 살짝 올라온 게 보이네요. 지난 이십사 일에는 하트 모양의 이파리를 달고 있었는데 며칠 더 지났다고 잎 모양이 바뀌었어요. 어서어서 먹고 싶은 마음에 맹순씨는 틈날 때마다 물을 줍니다. 하나는 중간에 자르지 않고 두니 사람 키만큼 자라 작지만 예쁜 꽃도 피웁니다. 두 번째 아욱은 이른 봄 고구마 두둑 사이에 뿌렸던 열무를 뽑고 바로 그 자리에 아욱씨를 뿌렸어요. 고구마 줄기가 무성해져 두둑과 두둑 사이를 꽉 채우기 전까지 아욱을 뜯어 된장국을 해먹었습니다. 세 번째 아욱은 쑥갓과 아욱을 뽑아내고 그 자리에 뿌렸어요. 뙤약볕에 비는 오지 않아 맹순씨는 풀을 그 위에 덮어 멀칭을 해서 물기가 금방 날아가는 것을 막았어요. 며칠 만에 금세 새싹이 올라와 있어요. 땅이 바짝 말라 있어 또 물을 듬뿍 주었어요. 한여름 비는 아욱도 춤추게 하네요. 매미가 오는 한여름까지 아욱을 뜯어먹었어요.
유튜브에서 공부해 올해 처음 텃밭 농사를 짓는 맹순씨 텃밭 이웃이에요. 아욱은 어릴 때 줄기를 잘라줘야 옆으로 퍼진다고 맹순씨가 알려드렸는데 그러질 않아서 키만 키워놔 한 번밖에 못 뜯어 드셨대요. 아욱된장국을 한 번 해 드시고 그 맛에 반하셨나 봐요.
나 이거 아우 이거 몰랐는데 이거 저 국 끓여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맛있어요.
두 개만 먹으면 다 똑같아서 나오네.
맹순씨는 아욱된장국을 정말 좋아해서 봄부터 여름까지 밥상에 빠지는 날이 없어요. 철마다 반찬은 바뀌지만 국은 항상 아욱된장국이랍니다. 그렇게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맹순씨의 아욱된장국 어떻게 끓이는지 한번 보실까요?
육수 낸 거예요.
음, 육수에 뭐뭐 들어갔어?
다시마, 멸치, 양파, 새우.
육수가 끓으면 건더기를 건져내고 아욱을 넣어요. 된장을 풀어 넣을 때 고추장을 조금 넣어서 국을 끓이면 더 맛있대요. 그리고 끝에 맛있겠다 주문을 넣으시네요.
맛있겠다.
정말 맛있겠어요. 잘 그리는 그림은 아니지만 올해 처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맹순씨가 아욱을 그려요. 새싹이 자라날 때 그렇게 이쁘다 이쁘다 하시더니 아욱을 그릴 때도 정성 가득하네요. 저는 그런 맹순씨가 더 이쁜 거 있죠?